안녕하세요. 저는 YBM 어학원 종로센터에서 기초회화 basiS를 강의하는 힐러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영어 발음입니다. 현장에서 강의를 하다 보면 학생분들이 아, 저는 영어 발음 때문에 영어가 안 돼요 라고 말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중 까다로운 발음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 R 이거 진짜 힘들어요. 맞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조금 더 어려운 게 L 사운드예요. 여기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간단해요, 생각보다. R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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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리자에 위치하는 혀의 위치를 잘 기억해 보세요. R이랑 R이랑 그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L의 위치입니다. 자, 그 기억하시고 한번 해볼게요. Lead, lead, lemon juice, lemon juice. 다음은 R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더 쉬워요. 한글 그대로 읽으시면 좋습니다. 읽어볼까요? Read, read. 좋습니다. 얘는요, 그대로 raw, raw. 훨씬 간단하죠. 자, 다시 해볼게요. Lemon juice, lemon juice, raw. L에서는 뭘 기억하라고요? R이랑. 그런데 이런 것들 정말 좀 까다로운 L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Help, come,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지? 자, 이때는 제가 적어놓았듯이 발음이 되지 않아요. 그럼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Half, half, calm, calm. Always보다는 always. 찍어서 발음하시는 거예요. Always. 자, 마지막으로 alright가 아니라 alright, alright. 이렇게 발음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스케이, 에스피, 에스티 사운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거 일 초 만에 변해요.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발음은 sky죠. 자, 이것을 쌍자음, 쌍기역 발음으로 바꿔볼게요. sky보다는 sky, 좀 밀어주, 밀어주듯이. 스키보다는 ski, skip보다는 쌍자음 skip, student보다는 student, study보다는 study, Spider보다는 spider, 쌍비읍. Spoon보다는 spoon, speak보다는 speak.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티알 sound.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갑니다. Travel. 트래벌이 아니라 추 발음으로 하시면 자연스러워요. 트래벌이 아니라 travel, travel. 마찬가지로 trip보다는 trip, trip. Tree보다는 tree. 자, triangle보다는 triangle. Trouble보다는 trouble. Trust보다는 trust. Treasure보다는 treasure. 마지막으로 trap보다는 trap. 아까 티알 사운드는 추 발음이 났는데 디알 사운드는 어떤 발음이 될까요? 주 사운드가 됩니다. 자, 볼게요. 드릴보다는 drill, dragon보다는 dragon, 드라마보다는 drama, 드레스보다는 dress, draw보다는 draw, 마지막 dream보다는 dream. 자, 오늘 살펴본 발음들에 대해서 한번 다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티 만나서 쌍자음, student, 티알 만나서 추, trouble, 디알 만나서 주, dress. 이때는 발음 나지 않는 L이었죠. 그래서 alright 마찬가지예요. Always. 그리고 여러분 R이랑 기억하기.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발음 팁 사용해서 영어 자신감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YBM 어학원 종로센터에서 basiS 기초 회화를 강의하는 힐러리였습니다.